안녕하세요. 일 분 만에 마이크로바이옴과 미래 건강관리의 핵심 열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장 속에 서식하는 수조 개의 미생물의 집합체예요. 이 작은 친구들은 음식 소화, 면역력, 심지어 기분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과 균형은 당뇨, 비만, 염증성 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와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해요. 이천십이 년 The Human Microbiome Project 연구와 미생물학자 이나 Sekirov의 리뷰가 이를 뒷받침합니다. 이러한 연구들은 맞춤형 치료와 건강관리가 미래의학의 핵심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개인의 장내 미생물 분석을 통해 최적의 유산균 제품을 추천하는 서비스도 등장하고 있죠. 또한 제이슨 Lloyd-Price 등 이천십육의 연구에 따르면 마이크로바이옴은 면역, 대사, 심리 건강 등 전신 건강 개선에 혁신적인 통찰을 제공하며 앞으로 질병 예방과 맞춤 치료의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결국 건강한 삶의 열쇠는 바로 우리 장에 있습니다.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관리를 통해 미래 건강을 준비해보세요. 더 많은 건강 상식이 필요하다면 좋아요와 구독,